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라카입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렉스코인 들고 왔는데요. 현재 빗썸장 기준으로 약 18% 가까이 되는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빗썸과 코인원에서 유의 해제 발표를 하면서 100원에서 200원까지 단기 급등이 나왔었고요. 자, 그리고 스택스 코인이 이 나카모토 업그레이드 관련해서 지금 코드 개발은 완료한 상태이고요. mainnet 반영까지 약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자, 스택스가 나카모토 성공적으로 반영되면 이 알렉스 같은 경우도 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특히 알렉스가 트위터에 글을 하나 게재했는데요. 이 알렉스 토큰 홀더를 대상으로 해서 지금 XLinkBTC 토큰을 배분받을 수 있는데요. 자, 해당 투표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7번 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이 토큰 할당받는 방법 전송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알렉스가 건물을 짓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글을 하나 게재했죠. 특히 알렉스가 지금 알렉스랩이라는 DEX 거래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최근에 알렉스랩의 활성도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 저희가 알렉스 관련해서 단기 1000원까지 수직 상승 가능한 초대형 호재를 하나 선점했고요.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 알렉스 코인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10만원 정도 투자해서 목표 기간 한 달 정도 잡고요. 1000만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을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방에 약 100분 정도 회원분 계시고요. 100분 모두 이렇게 적은 시도로 큰 수익 벌어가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을 하고 계신데요. 자, 이 계좌잔고 여러분들의 계좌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자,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시장에서 이 현물 투자만 가지고는 부자 되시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현물로 10% 또는 20% 수익을 벌어봤자 인생 역전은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레버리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불과 하루 또는 1시간 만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데요. 자, 저희가 그만큼 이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타점 정보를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요. 어느 시점에서 롱 진입을 해야 되는지 숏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입장하셔서 올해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또는 계좌잔고 폭발시켜줄 만한 기가 막힌 타점 정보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요새 정말 암울한 기사 많죠. 자, 직장인 평균 월급이 지금 353만원 정도라고 봤을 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2배 이상 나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이 월급만 가지고는 생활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제2의 월급을 창출을 하셔야겠죠.
자, 제2의 월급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저희 방에서 10만원 투자해서 1000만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 입장하셔서 대기업 월급 이상 벌어가시기 바라겠고요. 1000만원 만드신 다음에 10만원 다시 재투자하시고요. 990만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으신 거 또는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요. 한발 빠른 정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이 알렉스코인 한번 잡아드리면요. 자, 알렉스는 스택스 기반의 오픈소스 종합 DeFi 프로토콜 코인이고요. 특히 비트코인의 고정금리와 고정기간 대출 및 차입 서비스를 제공하는 원스톱 탈중앙 기반의 플랫폼을 지향을 하고 있죠. 특히 비트코인의 생태계 내에서 이 금융을 전담하고 있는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생태계가 확장되면 될수록 이 알렉스코인의 위상도 커질 수밖에 없죠. 다만 최근에 이 알렉스가 해킹 이슈와 맞물리면서 엄청난 조정을 보였었고요. 물론 아직까지 해킹 이슈가 해결이 된 건 아니지만 빗썸과 코인핸드에서 유의 해제를 발표하면서 지금 한시름 던 상황이고요. 자, 지금 시가총액은 대략 1206억 원 정도 하고요. 현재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빗썸 물량이 57%, 핫코인이 23%고요. ZK가 5.3%가량 되죠. 지금 빗썸 물량이 절반 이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김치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알렉스가 해외 유수 거래소에 상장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그 대상이 뭐 바이낸스든 바이비트든 맥시든 조만간 상장 소식이 발표될 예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알렉스 지금 단기 대폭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봉상 전고점까지 돌파할 초대형 호재를 저희가 하나 입수했는데요. 해당 호재 정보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자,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알렉스 관련 초대형 호재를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8월 1일자에 FOMC가 예정이 되는 거 다들 아시죠? 해당 금리 발표 관련해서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일 예정이니까요. 적절하게 현금 비중 들고 가시면서 리스크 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알렉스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